자, 이게 동아 권혁승 내신 대비 1과 Invitation to a Teen's Life 한번 봅시다. 출제 포인트는 어법 뭐 당연하고 내용 일치 불일치, 내용 문제, 그 다음에 어휘, 대동사 do와 일반 동사 강조의 do다 이렇게 얘기했어. 대동사는 뭐 이런 거지. 우리가 to go를 대신하고 싶으면 그냥 to do라고 대신 해버리던가 이렇게 뒤에 같은 단어가 왔을 때 똑같은 단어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동사 강조의 do라는 거는 이런 거지. He likes가 아니라 he does like 이렇게 해서 정말 좋아한다. 이런 very의 개념으로 동사가 이렇게 두 번 나올 수 있다. 이것이 이제 동사를 강조하는 do라는 거고, 대동사라는 건 대신 사용하는 너. 다 똑같은 단어를 또 쓰기 싫어서 대신 사용하는 대동사 이런 거야. 한번 봅시다. What a day. 자, 시작부터 감탄문이 나왔어. 자, 밑에 원칙을 써볼까? What, a, 형, 명, 괄호 열고, 주, 동. 이것이 원래 기본 형태이다. 근데 여기서 이제 뭐만 나왔냐면 what a 형용사 빼고 명만 나왔다. What a 명만. 그래서 what a day. 아, 참 이런 하루. 이런 얘기인데 실제 뜻은 참 힘든 하루였다. 참 긴 하루였다. 이런 게 있으니까 여기에 what a boring, 지루한 하루였다. What a long, what a hard 이렇게 참 힘든 하루였다. 이런 것이 형용사가 생략되어 있는 형태이다. 기본에다가 형용사. 원래는 what a 형명인데 what a 명까지 써서 형용사만 생략되어 있는 형태이다. 라고 참 힘든 하루, 긴 하루, 힘든 하루였어 라고 한숨을 쉬었다. 아, 나의 삼촌이 한숨을 쉬었다. As he sank into 빠져들어가면서, sank into 빠져들어가면서 couch 소파로. 그러니까 여기서는 또 뭐가 될 수 있냐 하면 접, 주, 동을 줄여서 접속사 지우고 주어가 같으면 지우고 시제가 같으면 동사 원형의 ing, 이것을 바로 우리가 분사구문. 이렇게 시험 문제는 뻔하니까 문법적인 부분에서만 안 틀리면 내용 문제 틀리는 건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거고 실수였던 거고, 내용 문제는 보면 다 맞힐 수 있으니까 함정을 조심하는 거고 내용 문제는. 그럼 접속사 지우고 내 삼촌이 바로 he니까 he 지우고 한숨 쉬었다고 과거고 sank는 sink의 과거니까 시제가 과거 과거로 같다 이거야. 그러면 sinking 이렇게 돼서 sinking into the couch 분사구문을 줄였을 수 있다.
He looked exhausted. Look 플러스 당연히 형용사, 형용사 보어. 이런 건 당연하지. 뭐뭐처럼 보인다 주어, 동사 보어. 보어는 형용사로 쓰이니까 상태 보어. Exhausted 지쳐있다. 과거 분사 지치게 하다인데 타동사인데 과거 분사돼서 자기가 당하니까 exhausting이 아니고 exhausted. 즉 worn out 다 닳았다. Weary 너덜너덜해졌다. Fatigued 이거 원래 프랑스 말인데 je suis fatigué 프랑스 말로 하면. 근데 je suis가 I am이니까 je suis fatigué. 그래서 fatigue 피곤하다. From 원인 work 일로부터 그는 아주 지쳐 있었다. 불완전하니까 보어가 들어간 거지. 자동사니까 목적어가 없고 뭐 look 뭐뭐처럼 보인다, seem 뭐뭐처럼 보인다, sound 감각동사 feel, smell, taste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현재 분사, 과거 분사는 형용사의 뜻이 그대로 되니까 안 되는 건 부사 쓰면 안 된다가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다. 시험 문제 아예 보고 들어가는 거니까 그는 행복해 보인다. 그래서 여기서 happily라는 이런 거는 될 수가 없다. 왜? 부사는 보어가 안 되니까 당연히 부사가 안 되는 거지. 한국말로는 행복하게 보인다지만 보어는 형용사가 하니까 당연히 형용사가 돼야지 부사는 안 된다. 뭐 remain도 마찬가지. 뭐뭐한 상태를 유지한다. 여기도 뭐 calm 이렇게 써 형용사가 와야지 calmly 이렇게 하면 안 된다. At the dinner table 저녁 식탁에서 my uncle described 나의 삼촌이 묘사했어. How busy 얼마나 바쁜지 and stressed, stressful things 얼마나 저기 스트레스가 있는지 things were in his office 그의 사무실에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우리 첫 번째 배우는 거니까 stressed인지 stressful인지는 잘 모른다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뭘까? 만약에 외우고 있으면 뭘까? 아니고 stressful이 된다. 얼마나 스트레스가 가득한 일들이 있느냐. 왜냐하면 스트레스라는 이런 타동사였다가 분사가 됐으면 이제 형용사의 성질이잖아. 과거분사, 형용사. 얘는 자기가 아예 형용사화 됐고, 근데 주변에 명사가 있으면 이 명사와 관계해서 생각해야 된다. 근데 이제 이게 형용사를 명사랑 이렇게 관계시켜서 생각할 때 것들인데 사무실에 것들이 있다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이 것들을 중심으로 형용사를 생각해야 되는데 이 것들이 스트레스를 받은 것들일까 아니면 스트레스가 가득한 것들일까? 예를 들어 일거리야. 그럼 그 일거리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는 없어. 사람이 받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가득한 일, 요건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stressful이겠구나. 요렇게 맞추면 생각을 해서 맞추면 된다.
그래서 이게 전체 다 목적어. 그가 설명했어. 삼촌이 설명했어. 얼마나 바쁜지를. 그리고 스트레스 가득한 일들이 사무실에 있다는 것을. I've got so many projects going on. I've got 주어 I've got 나는 했어. 했어. 그 현재 완료지만 해석은 간단하잖아. 현재 완료지만 해석은 그냥 간단하게. 나는 갖고 있어. So many project 많은 일들을 갖고 있어. 여기 got은 have, have로. I have, have, had, had니까 I have had로 써도 돼. 난 갖고 있어. So many things 많은 것들을 going on 가고 있는 이렇게 꾸미는 거야. 이 일거리가 가고 있으니까 당연히 going이지. 진행되고 있는 많은 일을 갖고 있어. He complained 그는 불평을 했어. Grumbled 투덜댔어. Whined 투덜댔어. Sounds like my life. Sounds like my life. 감각동사 다음에는 sound 다음에는 센세이가 사운드 다음에는 감각동사 다음에는 센세이가 플러스 형용사가 와야 된다고 했어. 근데 여기 my life는 명사야. 명사가 오기 위해서 like가 필요한 거지. 명사가 오기 위해서 like가 꼭 필요해. 그래야 이렇게 명사가 올 수 있어. 명사구고. I respond. 내 인생하고 똑같이 들리네. 이런 얘기지. Like. 내 인생처럼 들리네. 내 인생처럼 들리네. 라고 나는 responded. 대답했어. It's really stressful. 정말 stressful. 가득해. For me. 나에게는. 나도. 이렇게. Your life. 네 인생이 stressful. 스트레스 가득하다고 내 삼촌이 roared. 포효, 포효, roar 큰 소리를 냈어. With laughter. 웃음을 가지고 큰 소리를 냈어. Laughter 명사야. 웃음을 가지고 큰 소리를 냈어. 그러면 이제 영작 대비 What could possibly be stressful about your life? 무엇이 could 될 수 있냐? Be 가능하게 될 수 있겠냐? 정답은 possibly stressful이 될 수 있겠냐? 너의 인생에서. 그럼 내 인생에 스트레스는 없다. Nothing can be stressful. 이렇게 쓰면 되지. Nothing can be stressful. 내 인생에 스트레스는 없다. About your life. About 또는 my life. 이렇게 하면 되겠지. You don't have to. Don't have to, need not이지. 요 밑에 써있네. Don't have to, need not. 또는 don't need to. 두 가지.
Don't have to에서 have만 바뀌는 don't need to도 되고 I don't 빼고 need not 원형도 되고 don't need to 또는 need not 원형, don't need to, need not 원형 이렇게. 너는 go to work, 일하러 갈 필요가 없잖아. You don't have to manage, 사람들을 대할 필요가 없잖아. As I, 내가 하는 것처럼. 여기서는 내가 가는 것처럼, 그 다음에 내가 대하는 것처럼을 대신했다. 그래서 이게 대동사. do가 돼야 돼. 그럼 am은 언제 와요? 이럴 때는 요 앞에서 자기가 be동사가 앞에 있었어. 뭐 I am tired라든가 I am exhausted 이런 식으로 be동사가 있으면 뒤에도 am이 와야 되는데 앞에 go라든가 manage라든가 일반 동사가 없기 때문에 do를 써야 된다. 일반 동사. 그래서 앞이 일반 동사이면 다 do, did, does로 받고 앞이 be동사면 뒤에도 be동사로 받고 앞이 조동사면 뒤에도 조동사로 받아. 이거는 원리지, 원리. <clears throat> 할 필요 없잖아. Yes, I do. 아니에요. 난 할 필요 있어요. 이런 얘기지. 아니에요. 난 할 필요 있어요. 해석은 이게 아니에요겠지. 해석은 아니에요. 나는 할 필요 있어요. I have to 이런 얘기지. 근데 그래도 왜 여기 yes를 착안할 수 있냐? 이 뒤에 내용이 긍정이기 때문에 그래. 내용에 not이 없잖아. 내용이 긍정이면 한국말과 상관없이 앞에 무조건 yes야. 한국말에 아니에요. 저는 할 필요 있어요. 해야 돼요. 해도 한국말엔 아니요라고 써 있어도 아, 영어로 not이 없으면 yes다. 이게 항상 중요하지. I have to go to work. Have to go to work. 일하러 가야 돼요. I have to manage people. 사람들을 다뤄야 해요. 라고 I remind him. 나는 그를 저기 뭐야? 생각나게 했어. 내가 그에게 생각나게 했어. 침착하게 생각나게 했을까? 그를 인내심 있는 형용사 이렇게 생각나게 했을까? 이건 내용에 따라가야 돼. 만약에 여기가 목적격 보어라면 얘가 이렇게 되게 그가 침착하게 생각나게 했다는 거고 얘가 만약에 그냥 부사라면 나는 그에게 생각나게 했어. 침착하게. 내 뜻이 어떤 게 더 잘 어울릴까? 뭘까? 나는 그에게 떠올리게 했어.
침착하게.
그렇지. 침착하게. 이거는 목적격 보어가 될 수가 없는 거야. 그지? 나는 그가 어떤 상태를 유지하게 만들었, remained는 될지도 모르겠지. 그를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근데 이거는 침착하게 그에게 떠오르게 했다. 자기도 그렇다는 걸. 그러니까 침착하게가 맞는 거지. I do go. 나는 정말 가요. 정말 가요. 이게 이제 동사 강조야. 정말 가요.
To work, 매일 일하러 가요. 학교 얘기하는 거지. It's called school. 그건 학교라고 불리지요. 플러스 게다가 besides, in addition, moreover, furthermore, onto the bargain, into the top, onto the top, into the bargain 이런 얘기. 게다가 I have got to, 나는 해야만 해요. Have got to, I have had to니까 have pp. 나는 해야 해요. I have got to, I have had to. 난 해야만 해요. Deal with, 처리해야만 돼요. 이 deal with가 manage니까 사람들을 deal with, 대해야 돼요. Every day to 나도 deal with, 사람들을 대해야 돼요. They are called, 그들은 불리지요. 꼭 수동태가 나와야 돼. 왜냐면 자기가 처리하는 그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불리기 때문에 선생님하고 친구들이라고 불리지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우린